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졸루족, 맹수의 골짜기에 있는 TBS 전략 저번에 했던 거에 이어서 여왕의 둥지 전략을 가볼까 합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있는 여왕을 잡기만 잡으면 됩니다. 빠르게 가면 됩니다. 순서도 이거 다음에 시간만 걸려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보스만 바로 잡는 거로. 자, 용병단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역시 음식은 알아서 챙겨서 드시고요. 454 정도입니다. 오늘도 본캐와 아서를 빼야 되겠군요. 아서 말고 어디 갔죠? 오늘은 우치사마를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66레벨 밖에 되지 않는 우치사마, 쓰레기 장비를 차고 있지만 봉인부가 위력을 발휘할 거라고 보고, 오늘은 창사 둘이를 데리고 갈, 창사 필요 없고, 그래도 구간이 명가려고 관우 대장군을 데려가는 걸로 해봅시다. 이동 거리가 긴 관우와 스파와 도끼를 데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넘어가니? 오, 야야야. 자, 여왕의 둥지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클리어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다. 누군가 드라마인가 영화에서 얘기하던 것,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한가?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열심히 하는 것과 잘하는 것 차이 아시죠? 자, 여왕의 둥지. 역시 우리는 3인 가는 강력한 곳을 가야죠. 본캐 포함 2명의 용병을 데리고 여왕의 둥지를 출격하도록. 1인 말고 갑자기 1인으로 가니. 자, 출발. 관우와 스파르타를 데리고 가는 겁니다. 출발.
역시 전경 좋습니다. 오, 대족장의 보물함 11개 줍니다. 공성병기도 만들 수 있지만 우리는 그런 거 만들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공성병기 만들 수 있습니다. 포석차. 느리게 만들고 안 들어갑니다. 그냥 이렇게 세 캐릭터만 가고 스피드하게 끝내는 겁니다. 자, 5분. 모보로는 아난시를 좋아했다. 나는 아틀란티카를 좋아했다. 왜 좋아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해보니까 재밌어서 좋아했는데 지금은 재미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고 하던 게 구간이 명가라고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맛 아시죠? 처음에는 너를 사랑했다 했더만 오래 지나다 보니까 사랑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한 뭐 그런 겁니다. 추억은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공기처럼 자연스러워졌다. 자, 다음 이동을 해야 하니까요. 이동을 해봅시다. 돌격 앞으로. 이름이 어떻게 돼? 이름이 뭐예요? 경비병이네요. 경비병 따위가 지금 개기는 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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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그런 거죠. 쭉쭉 지나가는 겁니다. 쭉쭉 보스만 죽이면 됩니다. 피격 횟수 1 잘 보셔야 됩니다. 피격 횟수 1. 뭐 이거 필요 없는데 일단 쭉 하면서 조폐 신공. 피격 횟수 1. 피격 횟수 1. 따라오거나 말거나 우리는 저기 있는 보스만 죽이는 겁니다. 여기에 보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자, 출격 앞으로. 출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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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시 이동거리가 깁니다. 손상을 찍었습니다. 곧 보스가 등장할 계획인 거로 저도 말입니다. 요 뒤에 있습니다. 여기에 대이면 바로 나타날 건데, 여왕 모보로 바로 나타났군요. 난 얘들 먼저 앞으로 옮기고, 옮겨, 옮겨.
조패! 원래? 헐? 끝나버렸네요. 예. 너무 빨리 끝나버렸군요. 역시 이동거리가 긴 게 좋습니다. 도끼 혼자 가도 되는 그런 곳이군요. 강한 건 죄입니다. 이 던전에서는 그 말을 통용되는군요. 강하면 벌 받는다. 벌보다는 너무 빠르니까 좀 허망하다, 황당하다, 허무하다 뭐 그래야 되는 거죠. 난 클리어는 됐고, 보상상자는 11개, 동시가기 짱. 오, 금화 120개, 눈물 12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금화 12, 11개 가스 뭐 저 정도면 잘 나온 거죠. 원래 300개씩 이래 뭉태로 나와야 되는데 잘 안 나오는군요. 자, 생각보다 빨리 끝났군요. 여왕의 둥지 전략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빨리 지나가서 보수만 직공한다. 이해하셨죠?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른 던전으로 뵙겠습니다.